서울구치소 정문 앞 멈춰선 경호 차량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내립니다. 윤 대통령은 구치소 앞 도로를 걸어가며 기다리던 지지자들에게 인사를 하고 주먹을 불끈 쥐기도 했습니다. 관저에서 체포영장 집행을 저지해 특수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입건된 김성훈 경호처 차장이 주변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구치소를 나온 윤석열 대통령은 환한 미소로 주먹을 쥐고 손을 흔들며 지지자들에게 감사를 표했는데요.
윤 대통령이 구치소에서 나왔다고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란을 단죄할 수많은 증언과 증거들은 고스란히 형사법정과 탄핵심판정에서 윤 대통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역사의 고비마다 민주주의를 지켜온 우리 국민이 포기하지 않는 한 심판은 이루어지고 정의는 구현될 것입니다.
일요일 뉴스데스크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